백종원 씨하고 저하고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뭐 손님들 분석하는 취향이라든가 손님 앞에서 약간 쇼맨십 그런 거.
어떤?
어떤?
예.
국가대표급 중식 셰프죠, 이연복 씨. 이렇게 요리의 대가가 될 수 있었던 뭐 비결이 있었다고요?
어느 쪽으로 빨리 하면 돈을 빨리 벌 수 있나 막 보니까 중식당에서는 주방장이 최고 많이 벌잖아요.
그래, 기술자가 돼야 되겠다.
예, 그래서 빨리 주방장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주방에 될 수 있으면 빨리 들어가려고 노력했고 약간 성격이 껄렁한 사람들이 일을 잘해요. 이런 쪽 일은.
아.
와일드하게 일을 하다 보니까 모든 힘든 일이나 인내 이런 게 조금 뛰어나요.
응.
저도 사실 어렸을 때부터 이거 하다 보니까 나중에 내가 살아남을 길 그런 거 생각하다 보니까 좀 껄렁했었어요. 되게 주방에서도 크고 작은 싸움 같은 것도 많이 했고, 누가 친구나 선배들을 건드린다. 그럼 뭐 그런 걸 이제 좀 못 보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나서다 보니까 사고 치고 그만두고 막 할 때 그 선배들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 불의를 보면
저 자식은 말썽꾸러기야. 어디 가면 사고 덩어리야. 내가 쟤 어디 소개시켜주면 내 얼굴에 먹칠해.
사고 칠 거야.
막상 또 도와주는 사람 없고.
일자리도 못 잡는 거예요.
아, 오히려.
예전에는 스승들이 너는 내 제자해. 그러면 이렇게 차 딱 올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기술을 다 전수해줘.
네네네. 도제식으로. 네.
근데 나는 그런 게 없었죠. 그래서 이제
아, 스승이 안 계신
이게 없었단 얘기야?
스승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뭐 이제
그거 혼자.
스스로 독학.
사수성가로 해서
등 너머로 이렇게 보고 이제 그랬죠.
그러니까 뭐 진짜
네.
예.
주방계 시라소니 같이 진짜 혼자서 대단하신 거야.
<laughs> 진짜 열악한 환경 속에서 해내셨습니다.
아유.
네. 자, CEO 백종원 씨와는 인연이 없으세요?
아, 한 번 같이 잠깐 만나서 맥주 마신 적은 있어요. 예, 백종원 씨하고 저하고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뭐 손님들 분석하는 취향이라든가 손님 앞에서 약간 쇼맨십 그런 거.
어떤?
어떤?
예. 손님이 이렇게 몰려왔다 그러면 앞에서 이제 뭐 불쇼를 한다든가.
아. 아.
그런 쪽에서는 이제 공통점 같은 게 정말 많더라고요.
저 내가 이렇게 저기 중식당 같은 데 가면은 쓱 한국말 하고 있다가 손님만 오면 갑자기 중국말을 해요.
아, 그게 이제 분위기 때문에.
나 그거 자기네들끼리 막 한국말 하고 있다가 손님만 오면 갑자기 막 중국말하고 막 이러면서.
어쩐지 맛있게 느껴지더라.
이제 맞아요. 그런 분위기.
그지?
우린 여기
이런 쇼맨십.
그게 쇼맨십이야.
옛날에는 화교들이 중국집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이제 손님이 딱 오면 중국말 하면 이거 진짜 중국집이구나.
들켰어.
그러니까.
제대로 왔구나. 이제
정통이다, 정통.
그래서 여긴 정통이다.
정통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니 그래서 심지어는 중국말 하는 친구랑 갔는데 야, 저거 뭐라는 거야?
앉았을 때
가짜 중국말이에요. 그 정도로
이수근 선배처럼.
갑자기 중국말을 하더라고. 아니 우리 아무래도 뭐 요식업계 이제 베테랑이신데 요즘 그저 손님들 때문에 울고 웃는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식당을 제가 하면서 정말 진상 손님들도 있지만 감동을 주는 손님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전에 이제 매장에 왔었던 좀 나이 드신 분이 계신데 어느 날 암에 걸리셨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음식을 먹고 싶다 그래서 거기 따님이 항상 와서 이렇게 포장해 가서 이렇게 갖다 주고 갖다 주고 했는데 마지막에 이제 하신 말씀이 자기가 죽기 전에 먹는 음식을 진짜 마음껏 먹고 세상을 떠나게 여한이 없다 그런 말을 하셨다고 따님이 와서 얘기해서 너무
그래서
감동적이지 진짜.
감동이었죠.
음.
그리고 또 뭐 최강창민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약해서 그 오는 날짜에 수천만 원짜리 행사가 잡혀 있었는데 그 행사를
음.
아, 그걸 포기했다.
취소했다.
그 행사를 포기하고 오셨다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 들을 때 정말 감동이고 기분 최고 좋죠.
우와.
아주 뭐
이연복 셰프님은 이 맛집 보면은 딱 본인만의 감별법이 좀 있으세요?
일단은 메뉴가 너무 많은 집들은 좀 그렇죠.
대부분 또 그렇죠.
예, 그래서 왜 그러냐면 메뉴가 많게 되면 여러 가지 메뉴에 집중하기에는 좀 힘들고 메뉴가 좀 적고 전문적인
맞아, 맞아.
예.
그리고
메뉴가 하나인데 또 더럽게 맛없는 집이 있어요.
그런 집들도 있어요.
있어요.
깜짝 놀라요.
아주 난감해요.
그래서
부대찌개 집인데 부대찌개만 못하는 집이 있어.
아주 난감합니다.
있어요, 있어요. 다른 건 잘하는데 희한하게.
예.
이게 화나.
난감해요.
제가 볼 때는 이 블로그 같은 거는 조금 너무 믿으면 안 돼요.
맞아요.
예, 특히 돈을 받고 해주는 그런 블로그들도 꽤 있어서 돈 받고 하고 그런 건 글씨를 되게 정갈하게 잘 쓰거든.
네네네.
그런 막 비속어를 많이 섞는 블로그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존마탱 뭐 어쩌고 어쩌고 막.
맞아, 맞아.
아, 존마탱을 찾아보는군요. 그러니까.
존마탱이랑 비속어가 되게 많이 많이 들어가요.
비속어를 많이 찾는. 아, 그래?
일반.
그거 진짜 꿀팁이네.
예, 또
아, 그러니까 좀 약간 글이 좀 맥락 없고 이래도 그런 것들이 그냥 사심 없이 쓴 거구나.
네, 맞아요. 그게 찐으로 나오는 리액션이니까.
뭔가 날 것의 느낌이 더. 이게 뭐 직원들 때문에 만든 뭐 규칙이 있다고요?
좋겠다. 예전에는 직원들하고 이제 사진도 많이 찍고 오랫동안 했으니까 내가 수제자 해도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칼도 주고 이제 칼에다 이렇게 사인해서 칼도 주고 이제 그게 하나의 징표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약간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칼 주면 준 지 얼마 안 돼서 그만둬.
장사하려고 그러는구나, 어디 가서.
수제자 다.
그래서 지금은 하다못해 면접 보러 온 사람들도 면접 보다가 저 사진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요?
아, 그래, 그래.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찍어주면 어디 가서 면접만 보고 일은 안 했어. 근데
아.
일했다고. 네,
연복 제자.
일했다 그러고 그 이제 10년 넘게 가까이 일한 친구들도 있고 근데 이제 선뜻 넌 진짜 내 수제자다 이런 얘기는 못해. 그런 걸 다 얘기하고 또 뭔가를 주면 아, 또 그만두면 어떡하지? 그런.
예.
선녀 같은.
예, 그럼. 선녀. <laughs>